누구나 한 번쯤 어렸을 때 장난감 돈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보고 아, 이게 진짜 돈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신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전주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19살, 그러니까 나이는 먹을 때도 그래도 먹었죠. 어느 정도 생각이 있을 나이죠. 19살이면 19살 A씨를 포함한 3명이 5만원권 지폐를 컬러 복사기로 위조를 해가지고 편의점, 식당, 주차장? 거기서 썼다고 합니다. 13장을. 그리고 거스름돈도 챙겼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측하기로는 13장을 5만원권이라 했으니까 약 65만원 정도를 위조했다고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찰서에 잡혀가지고 구속영장 등등 처벌을 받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서로 지금 책임을 회피한다고 해요. 근데 어떻게 <laughs> 19살이나 됐는데 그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지 진짜 의문입니다. 아무리 돈이 필요했다고 했지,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 정말. 그래서 지금 전주경찰서에 붙잡혀 있다고 합니다.